란이쌤의 동화 맛집.
친구들, 안녕하세요. 동화가 맛있는 란이쌤의 동화 맛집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함께 만날 이 친구는요, 이런 소리를 낸대요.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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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벌써 알겠다고요? 정답은 바로바로 오리! 오리 친구예요. 오리 가족이 즐겁게 물놀이를 갈 거래요. 우와, 벌써부터 시원한데요? 빨리빨리 우리도 물놀이 구경 가요. 동화야, 나와라, 뿅! 엄마 오리와 아기 오리들이 나들이를 가요. 얘들아, 얘들아, 오늘은 날씨가 더우니까 이 엄마랑 함께 즐거운 물놀이를 가자꾸나. 모두들 물놀이 갈 준비하렴.
네, 엄마. 와, 신나겠다. 넌 재미있게 수영할 수 있게 <laughs> 튜브를 챙겨갈 거야. 오빠, 오빠, 나는 그거보다 안전한 구명조끼를 챙겨갈 거야. 언니 오빠들은 정말 이상하다니까. 여름날 물놀이에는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laughs> 아이스크림이나 먹어야겠다. 냠냠냠냠 한 개, 냠냠냠냠 두 개. 맛있다. 역시 물놀이엔 아이스크림이 최고야. 아, 엄마 오기 전에 나머진 치워야겠다.
얘들아, 얘들아, 물놀이 갈 준비됐지? 자, 물놀이 들어가기 전에 이 엄마 따라 체조를 하는 거예요. 자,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엄마 따라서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아우, 잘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막내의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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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배가 이상해요.
아니, 막내야, 왜 그래?
배가 아파요.
혹시 너 응가하고 싶은 거니?
아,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왜 그러지? 이상하다. 아침도 잘 먹고 왔는데.
엄마, 그게요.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엄마 몰래 두 개를 급하게 먹고 왔더니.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자, 우리 오리 친구들. 여름날 즐거운 물놀이 신나지? 이 신나는 물놀이도 지켜야 될 약속을 안 지키면 위험한 놀이가 될 수 있어요. 자, 엄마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수영 전에는 준비 운동 꼭 하고 너무 깊은 곳에 들어가는 건 위험해. 그리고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거나 음식을 먹고 바로 물에 들어가는 것도 위험하지. 자, 이제 엄마랑 물놀이 약속 지킬 수 있지?
네, 엄마.
그래, 그래, 잘했다. 막내는 배가 아프니까 물에 들어갈 수 없고 첫째와 둘째 물놀이 재밌게 하렴.
우와, 신난다. 역시 여름엔 물놀이가 최고야. 막내야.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욕심 부리고 2개 먹을 때부터 알아봤다니까.
<laughs> 우리 그럼 물놀이 가요. 그래, 그래. 배가 아픈 막내는 언제 물놀이를 갈 수 있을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오리 가족 이야기를 들으니까 빨리 물놀이 가고 싶어요. 잠깐! 물놀이 가기 전에 지켜야 될 약속 잊지 않았죠? 물에 들어가기 전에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거나 아니면 음식을 먹고 바로 물에 들어가는 건 좋지 않아요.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하고 물이 차가운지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손과 발에 물을 묻힌 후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너무 깊은 곳은 위험하니까 우리 엄마 아빠 손을 꼭 잡고 가야 되겠죠? 그럼 빨리빨리 물놀이 가요. 다음에 재밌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